안녕하세요. 저희 여행수의 인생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헤라님이 준비하셨죠?
네.
네. 헤라님은 뭐 준비해 오셨나요?
저는 화장품을 그닥 이렇게 막 차별해서 쓰진 않는데 요 참존 크림은 이제 제가 대학 때부터 썼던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한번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꽤 오래됐는데 한참 좀 안 쓰다가 요즘 화장을 하면서 얼굴이 막 붕 뜨는 느낌이 들면서 찾으니까 이게 계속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 통이 원래는 보라색 통에 되게 이쁘게 담겨 있었어요.
음. 나, 저 봤던 것 같아요.
예, 예.
엄마 화장대에서.
그래서 이걸 사용한 게 그때 한 30년 된 것 같아요. 그 전에 20대 때 썼으니까.
음. 여기 보니까 since 1994년이에요.
예. 그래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 20년?
기네요.
한번 언박싱 해봐도 될까요?
그러면
네네.
이렇게 튜브 타입인가요?
네, 튜브 타입이라서 통에 있으면 손을 이렇게 덜어서
아,
맞아요.
쓰니까 세균이 들어갈 수도
세균의
바뀌었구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짜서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한번 조금 써봐도 될까요?
그래서 예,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지금 예, 새 제품이라서 이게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보통 화장하고 나서 세수할 때 폼 클렌징을 쓰잖아요.
새 제품이죠. 어느 때 쓰는 거라고요, 이게? 세수하고?
제 같은 경우는 막 여기저기 닦고 이런 건 안 하니까 폼 클렌징으로 세수하고 와서는 이걸 바로 발라요.
아,
그리고 바르고는 마사지 하듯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3분을 갖다 이렇게 막 해줘요.
아,
그럼 약간 수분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러면서 좀 때 같은 것도 또 나오고, 예, 그러면서 이렇게 예, 필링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약간 필링 효과도 있는 거네요.
여기서 보면 밸런스 효과도 있대요. 수분도 주고.
아,
그래서 어떨 때는 좀 시간이 있을 때는 수건 있잖아요. 물수건을
음,
아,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30초 정도 돌려가지고 이렇게, 예, 우리 마사지 가면 이렇게 해주듯이 좀 닦아내면 훨씬 더 촉촉해지는
아, 따뜻하게 해서.
그러게요.
느낌이 있어요.
보들보들하고.
예.
이름이 참존 콘트롤크림 셀프 마사지예요.
네. 예. 그래서 참존 회사가 꽤 오래된 회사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청개구리 모양으로 예전에 광고했던 거 기억나요.
맞아요. 예, 네, 네. 그리고 기초 화장품 써보면은 굉장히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저희 이미지상으로는 엄마들이 쓰는 제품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젊은 친구들이 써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네. 예. 그럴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건성 좀 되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서 마사지를 가서 이렇게 누워 있으려면 거의 1시간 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가지고 한 3분만 투자하면은 이렇게 얼굴에 솜으로 싹 닦아내도 그 화장품이 그대로 묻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아, 이걸 딥 클렌징 효과로 꼭 써야 되겠다 해서 요즘은 거의 매일,
음.
아, 매일 하세요?
예, 매일 사용해요.
매일 해도 피부에 별로 자극 없나요?
자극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자체가.
이걸 하고 나서 그럼 또 세안을 해줘야 되는 건 거죠.
예예. 세안을 하기도 하고 저는 귀찮으면 그냥 솜으로 닦고 그냥 그러고 나서는 이제 수분 그 스킨 있잖아요.
음, 음.
스킨을 이제 솜에 묻혀 가지고 다시 한번 닦아주면은 훨씬 좀 정돈된 느낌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해봤더니 약간 뭔가 좀
음.
그러니까
촉촉해진 느낌.
까칠까칠한 게 올라오는 걸 보니까
예. 예, 맞아요.
아.
뭔가 올라와요.
뭔가 각질 같은 게 좀 벗겨지는 기분이 좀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각질 같은 게. 네, 예.
그리고 클렌징을 하고 얘를 하고 나서 또 세안을 하니까 2차 세안을 하는 효과도 있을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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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요즘 올리브영에도 이걸 팔더라고요.
네. 그래요. 가격이 얼마인가요?
그래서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저 같은 경우 쿠팡에서 이걸 샀는 것 같은데 한 3개 해가지고 한 12,000원?
네.
뭐 이런 정도 치니까,
정말요?
정말?
예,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1+1으로 8,900원, 참존 이 화장품 자체에도.
완전 꿀템이네.
그러니까 하나에 4, 5,000원?
괜찮네.
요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그냥 딥클리징용으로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요새 facial 이런 거 받으러 피부관리샵 가기 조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게요.
그렇죠.
좀 꺼려지는데 이걸 가지고 충분히 셀프 마사지 할 수 있겠네요, 집에서.
맞아요. 예, 예, 예. 네.
가격 대비 진짜 짱이네요.
예.
선물하기도 좋겠어요. 가격도 부담 없으니까 받는 사람도 부담 없고.
네, 올리브영에는 이게 세트로 이렇게 분홍색이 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통도 이쁘게 담겨져 있고, 예.
네네.
그래서 참존 화장품 자체가 정말 안에 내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딥크립싱용, 그다음 마사지 크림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밤에 하고 나면 되게 개운한 느낌도 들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네.
제가 피부가 워낙 안 좋아서 한번 지성 피부에도 괜찮을까요, 근데?
저도 안 좋지만, 예. 근데 지성 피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닦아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피부가 되게 건조하거든요.
예. 예, 닦아내고 세수 다시 하니까. 예, 예, 예,
아하,
사실
그렇죠.
지성이었었더라도.
예, 클렌징으로 닦고 나와서 이제 건조할 때 바를 수 있는 게 여름이라 요새는 더욱더 힘든데 저렇게 마사지 겸해서 한번 더운
예. 바로. 네. 예.
네.
수건으로 더 닦아주면 네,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닦아주니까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히 세수 이렇게 하고 나면 바로 금방 이렇게 건조해지잖아요.
맞아, 맞아.
그게 30초 안에 뭘 발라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아니면은 그냥 화장실에서 놔두고 그냥 욕실에 두고서 이렇게 좀 한 3분 정도 이렇게 만져주면은 훨씬, 네.
그쵸. 욕실에 두고서 쓰면 좋겠네. 밤에 세안하고 이거 욕실에서 한 다음에 발 닦고 그 다음에 씻어내면 되겠네요, 집에.
예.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면 시간도 단축되고, 그래서 이 제목이 참존 컨트롤
아,
네.
크림인데 정말 얼굴을 컨트롤 해줘서 유수분을 갖다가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그러네요.
그래서 여전히 피부가 좋으신
같아요.
어.
거군요.
피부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으로 헤라의 콘트롤크림, 참존 콘트롤크림 알아봤는데요.
네. 네.
저도 한번 피지 많이 올라오는 이 여름에 한번 꼭 써보겠습니다.
여름에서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안에 보면 책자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책자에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네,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네요. 마사지 방법이.
그래서 마사지 방법도 있고, 그리고 3분 지나고 나면 정말 뭔가 올라오고 나서 닦고 나면 왠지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요즘처럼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마사지 샵 가서 누워있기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집에서 저렴한 가격에 정말 좋은, 가성비 좋은 컨트롤 크림인 것 같아요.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꼭 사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